당신의 상상이 현실이 된다. 당신의 뇌는 우리의 환경, 생각, 건강 상태를 끊임없이 분석한다. 그리고 거기서 얻은 정보를 마음가짐이라고 부르는 감각을 생성하는 데 사용한다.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졌을 때 일이 잘 풀리고 인생을 더욱 즐기게 된다는 것을 당신도 경험을 통해 알고 있다. 환경에 따라 기분이 좌우되지 않고 스스로 마음가짐을 조절할 수 있게 된다면 작은 초능력을 얻은 기분이 들 것이다. 사실 당신은 이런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 생각과 신체 그리고 환경을 바꿈으로써 마음가짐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마음가짐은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려고 행하는 모든 일들에 영향을 준다. 방금 운동을 마친 사람을 살펴보라. 그들에게선 행복감과 긍정적인 태도가 느껴질 것이다. 방금 식사를 한 사람과 정반대로 굶주린 사람을 관찰해보라. 둘 사이에 큰 차이가 느껴질 것이다. 피곤한 사람들은 까칠하지만 휴식을 취한 사람들은 상냥하다. 따라서 마음가짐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싶다면 가장 먼저 운동, 음식, 수면을 신경 써야 한다. 그런데 만약 신체적으로는 아무 이상 없이 건강한데도 인생이 즐겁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간단한 해결책은 불쾌한 생각보다 즐거운 생각을 자주 하는 것이다. 살면서 그리 즐거웠던 순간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면 미래에 일어날 근사한 일을 상상해보라. 공상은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드는 잘 만든 영화 같다. 무엇을 상상하든 우리의 몸과 마음은 자신이 골똘히 생각하는 것에 자동적으로 반응한다. 노벨상 수상을 상상하거나 섬을 사는 모습을 상상하거나 NBA 선수로 활약하는 모습을 상상해도 좋다. 상상 속 자신의 모습에 빠져드는 것만으로도 생기가 솟고 기운이 날 것이다. 이때 실현 가능성이 없는 일을 그려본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걱정하지 마라. 상상력은 마음가짐에 영향을 준다. 상상과 마음가짐은 서로 유기적으로 정보를 주고받는다. 상상만으로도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 같은 이유에서 우울한 뉴스에 자주 노출되지 마라. 우울하게 만든 음악, 책, 영화를 피하는 것도 좋은 생각이다. 주위에 늘 기분 좋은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그들 역시 크게 다르지 않다. 마음가짐을 조절하는 손쉬운 방법은 기분이 좋아지는 활동들을 가능한 한 많이 즐기는 것이다. 사실 기분이 완전히 바닥인 상태에서는 행복한 일을 생각해봐 라는 조언은 듣기 좋은 말이 아니다.
정말 큰 불운을 겪었을 때는 그저 시간과 거리를 두고 회복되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 앞서 언급한 상상하기 전략은 일상적인 습관에 가까우며 깊은 슬럼프에서 벗어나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 못한다. 정말로 기분이 최악일 때는 운동과 충분한 영양 섭취, 수면, 그리고 시간이 가장 현명한 해결책이다. 그러다가 바닥을 치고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오면 그때는 행복한 상상이 좀 더 효력을 발휘하게 된다. 한편 공상하기 전략이 더 강력한 형태로 발전하면 진짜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인류에 도움을 주고 수십억 달러를 버는 등 실제 가능성이 있는 일에 힘을 쏟게 된다. 나는 늘 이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실천하려고 애를 쓴다. 이 책을 쓰는 동안 나는 인터넷 스타트업인 캘린더 트리 작업에 힘쓰고 있다. 캘린더 트리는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해준다. 다가오는 일정들을 목록으로 만들고 이러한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링크로 보내 공유할 수 있는 단순한 사이트다. 빌 게이츠 재단만큼 세상을 크게 변화시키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잘만 진행한다면 투박한 방식으로 소식을 주고받는 불편을 덜어줄 수 있을 것이다. 온라인 초대 사이트인 이바이트가 처음 나오기 전에 힘들게 일일이 초대장을 보냈던 시절이 있었다. 캘린더 트리가 좀 더 효율적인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한다는 생각을 하면 나는 에너지가 샘솟는다. 또한 세계 경제를 완전히 변혁시킬 잠재력을 지닌 아이디어를 실행하고자 투자자를 모집하는 중이다. 과연 이 아이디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아마도 아닐 거다. 하지만 이런 생각만으로도 나는 신이 나고 에너지가 충전된다. 바로 이런 것이 내 시스템이다. 당신이 지금 이 책을 읽고 있는 시점이면 내가 노력을 기울인 두 가지 프로젝트 모두 많은 변화가 생겼을 것이다. 새로운 사업에는 위험이 따른다. 하지만 지난 몇 달간 두 프로젝트가 세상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지녔다는 생각에 내 마음은 구름 위를 거닐고 에너지는 하늘까지 치솟았다. 상상 속의 미래 덕분에 현재의 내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다.
이 글을 읽으면서 그런 건 유명한 작가나 만화가에게 가능한 일이고 당신에게는 세상을 변화시킬 힘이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아이디어는 우리의 일상을 바꾸고 대부분의 아이디어는 평범한 사람에게서 나온다. 당신에게도 세상을 변화시킬 특허나 상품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다. 만화가가 되기 전에도 내겐 원대한 아이디어들이 많았다. 아이디어 하나가 실패하면 또 다른 아이디어로 도전했다. 내 아이디어들은 모두 성공할 공산은 희박했지만 하나같이 현실화될 수 있는 잠재력은 있었다. 당신의 아이디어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걱정하지 마라. 그건 당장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지금은 당신의 아이디어가 큰 성공을 거두고 그것을 만끽하는 모습을 상상하라. 당신의 아이디어가 지금 당신의 에너지에 연료를 공급하도록 하라. 당신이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길 원하든 한껏 고양된 에너지가 당신을 그곳으로 데려다 줄 것이다. 세상을 바꾸는 원대한 프로젝트의 또 다른 장점은 실패하는 과정에서 소중한 것을 배우게 된다는 점이다. 당신이 거대한 꿈을 꾸는 한 대부분 실패를 맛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기억하라. 목표는 실패자에게나 어울리는 것이다. 당신의 원대한 계획들을 목표로 생각하지 마라. 당신의 에너지와 인맥 그리고 기술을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한 과정의 일부로 받아들여라. 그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당신이 크고 흥미로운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는 동안 매일 승자의 기분을 느낄 수 있게 된다. 나는 대형 프로젝트에 착수할 때마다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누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누가 동업하기를 원할지, 누가 투자하기를 원할지, 아니면 조언이라도 해줄 수 있을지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본다. 내가 살면서 구축한 광범위한 인맥들 중 절반은 여러 차례 실패를 하면서 만난 사람들이다. 그런 나에게 만약 다음 프로젝트에는 어떤 기술과 지식을 활용할지 묻는다면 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동안의 모든 실패에서 얻은 지식을 활용하겠다고 답할 것이다. 자, 이제 당신이 새롭고 흥미로운 프로젝트 덕분에 충만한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고 하자. 앞으로 당신은 하루 종일 연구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며 몇 가지를 배우게 될 것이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성공의 길로 들어선 것이다. 프로젝트의 결과에 관계없이. 웃음의 힘.
웃음은 설사 진실한 웃음이 아니어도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준다. 이는 우리의 생각이나 동작이 뇌에 영향을 준다는 명확한 근거다. 기분이 나쁠 때 억지 미소라도 지으면 뇌에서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 화학물이 분비된다. Fake it until you make it 이라는 말이 있다. 현실이 될 때까지 이미 현실인 척 행동하라는 뜻인데 억지로 지은 미소가 행복을 느끼게 하는 현상이 이에 해당한다. 이런 현상은 인간의 다양한 활동에서 관찰할 수 있다. 자신감 있게 행동하면 더욱 자신감이 붙는 느낌이 들고 운동복을 입으면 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활기가 넘치면 운동을 하고 싶어지고 역으로 운동을 하면 활기가 넘치게 된다. 피곤하면 눕고 싶어지고 누운 자세로 쉬다 보면 낮잠을 자고 싶어진다. 배가 고프면 군것질거리가 당기고 군것질거리를 먹으면 배가 고파진다. 이런 양방향 인과관계를 이해하면 개인적 에너지를 끌어올리는데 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기분이 우울할 때 길을 가다가 마주친 낯선 사람에게 미소를 지어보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반사적으로 미소를 되돌려주는지 알게 되면 깜짝 놀랄 것이다. 당신이 자주 미소를 지으면 그 행동이 당신 뇌의 행복감을 자극하여 기분 좋은 화학물질이 분비될 것이다. 웃음에는 보너스도 따라온다. 사람들은 미소 짓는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여긴다. 당신이 매력을 발산하면 사람들은 당신에게 존중과 배려, 미소와 심지어 욕망까지 내비치며 화답할 것이다. 이 정도면 힘을 내기에 충분하지 않은가? 혹시 억지로 미소 짓기가 불편하다면 천성적으로 재미있는 친구들과 어울려라. 달리 말하자면 늘 우울하고 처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피해야 한다. 물론 친구 사이라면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어야겠지만 그렇다고 당신이 항상 우울증 상담 역할을 할 필요는 없다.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먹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에게서 멀어져라. 당신에게는 행복을 추구할 권리뿐만 아니라 그 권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되도록 빨리 멀리 도망갈 권리도 있다. 성공의 파급 효과. 어떤 일이든 성공하면 그 성공이 다른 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꾸준한 연습을 필요로 하는 일에서 성공했을 때 그 효과가 매우 크다. 당신이 취미나 스포츠 등에서 일정 경지에 오르게 되면 거기서 거둔 성공이 보다 중요한 일을 할 때도 효력을 발휘한다. 성공을 한 번이라도 맛보고 나면 더 많은 성공을 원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욕심은 성공에 대단히 중요한 에너지를 준다. 나의 경우 남보다 뛰어난 재능을 보이는 사소한 게임이 몇 가지가 있다. 단어 게임, 당구, 테니스, 탁구.
사람들은 내가 이 게임들에 재능이 있다고들 하지만 사실은 재능보단 미친 듯이 연습에 시간을 쏟은 결과가 더 정확한 표현이다. 나는 즐길 거리가 많지 않은 작은 동네에서 자랐다. 동네의 방공호를 지하 저장고로 바꾼 곳에 당구대가 하나 있었다. 싸구려 티가 물씬 풍기는 최악의 당구대였다. 천 아래에 슬레이트 석판도 깔려있지 않아 바닥이 금방 뒤틀렸고 공을 웬만큼 세게 치지 않으면 늘 한쪽 방향으로 흘러가서 멈춰버렸다. 게다가 당구대의 양 끝과 벽 사이가 좁아 큐대 손잡이 부분을 늘 천장을 향해 들어올려 공을 내리쳐야 했다. 멋진 폼이 나올 수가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습을 거듭했고 결국 상당한 실력을 갖추게 되었다. 지금도 당구에서 나를 이길 수 있는 상대는 어렸을 때 나보다 더 많은 연습 시간을 당구에 쏟아부은 사람들 뿐이다. 스크래블과 탁구, 테니스도 마찬가지다. 나는 99%의 사람들보다 더 많은 연습 시간을 할애했기 때문에 세계 상위 1%에 속하는 실력을 자랑한다. 연습 외에는 왕도가 없다. 이렇게 극도로 사소한 성공을 경험한 덕분에 나는 무엇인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 동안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몸소 깨달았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 금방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됐다. 하지만 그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가 이기는 기분, 진짜 끝내주는 그 기분을 알아버렸다는 거다. 그 기분은 내게 더 많이, 더 깊이 파고 들어가고자 하는 에너지를 준다. 성공으로 나아가는 위대한 전략은 무언가를 잘하게 되는 것이다. 그게 어떤 것이라도 상관없다. 뭔가를 잘한다는 그 기분을 발판으로 새롭고 더 멋진 승리를 향해 나아가면 된다. 성공은 습관이 될 수 있다. 상상이 곧 현실이다. 내가 기르는 개의 이름은 스니커즈이다. 스니커즈는 마당에서 공 물어오기 놀이를 하고 싶으면 내 주위를 얼쩡거리면서 어마어마하게 강렬한 눈빛을 보낸다. 그럴 때 보면 마치 초능력으로 최면을 걸려고 하는 스타워즈의 제다이 같다. 어쨌거나 그 방법은 효과가 있다. 그럴 때마다 나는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놀아준다. 흥미로운 점이 있다. 놀지 말지 결정하는 게 사실 자기가 아니라 나라는 걸 스니커즈는 알까? 매번 자기 뜻대로 이루어지다 보니 어쩌면 스니커즈는 자기가 간절함을 담은 눈빛으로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거나 자기가 테니스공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하면 언제든 나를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듯하다.
놀라운 건 스니커즈가 잘못된 관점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점 그대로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이다. 스니커즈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자신만의 시스템이 있고 비록 스니커즈의 상상과는 다른 이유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시스템은 작동하는 것처럼 보인다. 더 놀라운 건 나를 응시하는 스니커즈의 시선을 이제 테니스공 놀이 시간이 됐다는 뜻으로 내가 받아들이게 됐다는 사실이다. 나는 스니커즈와의 경험으로 더 큰 의문점을 가지게 되었다. 잘못된 관점으로 현실을 인식한다는 점에서 우리 인간이 개와 크게 다를 바가 있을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이유로든 잘못된 믿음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운동선수들은 시합을 앞두고 면도를 하지 않거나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는 양말을 신는다. 미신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감 향상에 도움이 되고 이 자신감은 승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따라서 행운의 양말이 과학적으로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설사 잘못된 이유를 믿고 있더라도 그 양말은 여전히 선수의 기량 향상에 도움을 준다. 우리의 뇌가 현실을 파악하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해도 무탈하거나 심지어 도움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다. 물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말이다. 또한 현실에 대한 우리의 생각은 자주 변한다. 우리는 누군가를 첫인상으로 완전히 잘못 판단하기도 한다. 그리고 그 판단에 따라 상대를 대한다. 나중에 그 사람을 좀 더 알게 되면서 당신의 행동도 달라지기 시작한다. 행복에 대한 인식을 바꿀 필요가 있다. 당신이 실제 본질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나는 인간이 세상을 심도 있게 이해하는 깨우친 존재가 아니라 초능력으로 내게 공놀이를 하고 싶게 만드는 스니커즈에 가까운 존재라고 생각한다. 우리보다 앞선 세대의 사람들은 스니커즈처럼 자신들이 이 세상을 모두 이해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전 세대가 많은 것을 착각하고 있었다는 걸 안다. 그럼 구세대와 달리 현 세대를 사는 우리는 갑자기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모든 것을 정확히 이해하는 존재라도 된다는 말일까? 그렇지 않다는 것쯤은 충분히 알 것이다. 이는 우리에게 겸손해야 한다는 교훈을 전달한다. 자신의 인식이 불완전함을 인정하자. 그러면 세상을 새롭고 더 유용한 방식으로 상상할 수 있게 된다. 스니커즈가 하루에 3번씩 즐겁게 공놀이를 할 수 있는 것은 실제로 먹히는 환상을 택했기 때문이다. 내가 확신하건대 스니커즈는 자기가 공놀이를 시각적으로 그리는 것만으로도 나를 공놀이에 끌어들일 수 있다고 상상한다.
이처럼 우리도 때로는 먹힐 만한 환상이나 착각을 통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다. 현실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중에는 다른 것들보다 효과가 더 좋은 방식이 있다는 사실이다. 그렇게 잘 통하고 효과가 좋은 방식을 골라라. 왜 그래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과정 또한 마찬가지다. 책을 쓰는 것은 힘든 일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든 작업이다. 이 정도로 엄청나게 힘든 작업을 하려면 나도 스스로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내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멋지고 유용한 내용을 알고 있다는 환상을 품는 것이다. 현실은 내 상상과 아주 다를 수도 있지만 내게 미래를 보는 능력은 없다. 따라서 어떻게든 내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상상하는 수밖에 없다. 나는 이 책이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니 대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상상한다. 그러면 내 에너지가 증가한다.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해봐야 아무도 유용하거나 재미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책 한 권을 쓰느라 많은 시간을 들인다는 것 말고는 없다. 그래봐야 처음 있는 일도 아닌데, 하지만 내가 상상하는 미래에서는 수백만 독자가 내 책을 즐겁게 읽고 있다. 그 상상 덕분에 나는 이 책을 쓰면서 어마어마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다. 미래의 현실이 어떻게 되든 내 상상 속의 미래는 현재 나에게 크나큰 도움을 준다. 현실의 억압에서 벗어나라. 당신이 상상하고 느끼는 것이 당신의 현실이다. 당신이 상상을 현명하게 다룬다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도 있다. 왜 그런지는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